발매가가 굉장히 비싸죠. 후반대부터 까지 있는데,
케빈팩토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케빈팩토리의 케빈입니다. 오늘은 제가 스니커즈 브랜드와 협업하는 아주 단골 손님을 모셔왔습니다. 바로 꼼데가르송 제품입니다. 꼼데가르송 여러분들 익히 알고 있는 브랜드시죠? 뭐 익숙한 로고도 아실 거고요. 많은 스니커즈에서 표현이 되고 있으니 여러분도 한 번 정도는 접해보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 중에서 내가 데일리화로 쉽게 접목할 수 있는 그런 제품 세 가지를 선별해서 준비했으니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브랜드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을 추구하는 반스와 콜라보한 꼼데가르송 제품입니다. 반스 볼트라인에 있는 authentic 제품이에요. 뭐 볼트가 아니어도 authentic 제품 여러분들 쉽게 한두 번쯤은 세네 번쯤이 될 수도 있습니다. 분명히 신어보셨을 거예요. 그런 authentic의 깨끗한 화이트 캔버스 소재 제품에 씨디지라는 꼼데가르송의 영문 약자를 집어넣어서 반복적인 패턴을 넣었어요. 이렇게 넣음으로써 이 제품이 아 반스인데 아 꼼데가르송? 아 두 제품이 만났구나 라고 간결하게 명확하게 잘 표현하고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사실 이 제품의 특징적인 뭐 기능적인 부분 그런 거 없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표면의 원사가 검정색 꼼데가르송의 반복적인 패턴과 어퍼 앞쪽에 있는 씨디지라는 보이시나요? 커다란 영문구 바로 러버 소재로 되어 있는데 이런 점들이 특징적인 요소를 할 수 있고, 반스의 로고 이쪽 어퍼 측면 바깥쪽에 조그맣게 탭으로 달려 있어요. 두 번째 제품은 조금은 생소한 브랜드이실 수도 있어요. 저 또한 이 제품 뭐 구매는 해놨지만 뭐 잘 몰랐어요. 노베스타라는 브랜드입니다. 이 제품 옆쪽에 있는 측면에 씨디지라는 큰 영문구를 통해서 어, 꼼데가르송과 협업을 했네? 근데 저 브랜드 뭐야? 라는 궁금증을 조금은 자아낼 수 있는 그런 디자인 디테일을 갖고 있습니다. 노베스타라는 브랜드는 두 가지 특징적 요소가 있는데,
첫 번째는 친환경적인 소재를 사용해요. 그래서 화학적인 그런 뭐 건강에 이롭지 않은 그런 저해 물질들을 사용하지 않고 생산해내는, 그리고 뭐 서른여덟 가지 공법을 통해 확인을 통해서 생산하는 꼼꼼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 두 번째 특징, 이 인솔에 있습니다. 분리형 기능성 인솔을 사용하여서 여러분들의 착화감을 도모하고, 좀 더 이런 단단한 고무제형의 제품들은 무겁다는 인식이 있는데 그런 제품들의 착화감을 조금 개선한 듯한 느낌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보통 인솔이 스펀지 형식이나 뭐 메모리폼 형태로 되어 있다면 이 제품은 아예 그냥 중창 부분을 삽입해 놓은 것처럼 러버 소재로 되어 있어요. 이런 단단한 제형의 질감의 인솔은 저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 제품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솔에 이렇게 꼼데가르송이라는 로고가 찍혀 있고요. 전체적인 외관은 아이보리 톤과 midsole과 outsole이 통일되어 있는 그런 디자인 구조로 되어 있고요. 측면 바깥쪽에 이렇게 씨디지라는 나염 소재로 이렇게 실크 스크린 형태로 프린팅을 한 재미있는 요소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에 기억해야 될 부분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사이즈예요.
사이즈가 정말 작게 나왔습니다. 저는 보통 반업 사이즈 이백육십을 주로 구매하는데 이 제품은 이백칠십 사이즈예요. 그만큼 사이즈를 구매하실 때 여러분들이 좀 더 디테일을 체크해야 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튼 꼼데가르송과 노베스타의 협업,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잘 심플하게 표현된 것 같습니다. 마지막 바로 컨버스 척 칠십 로우 제품과 꼼데가르송의 협업입니다. 길 가면서 한두 번쯤은 신으신 분들을 분명히 보셨을 거예요. 아니면 지금 이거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이 이미 신발장에 하나 정도 갖고 있을 수도 있고요. 바로 그렇게 유명한 제품이고, 다른 제품과는 다르게 바로 꼼데가르송의 전매 특허인 로고죠. 이렇게 빨간색 하트에 이렇게 눈의 형상을 그려서 마치 살아있음을 표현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잘 표현한 제품. 검정색 기본 바탕 베이스의 캔버스 천 위에 빨간색의 나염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니 이 제품 누가 봐도 컨버스와 꼼데가르송이 만났다는 것을 명확하게 잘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많이 보셨죠? 또 지난 삼월에는 이 제품의 유색 컬러들이 발매를 했어요. 뭐 연두색, 핑크색, 그리고 하늘색이었나요? 이렇게 세 가지 색상에 발매를 해서 기존의 화이트나 블랙 제품에 익숙하고 조금은 지루해지셨을 법한 스니커즈 매니아들에게 화사함을 좀 안겨줬던 그런 이슈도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꼼데가르송이라는 브랜드가 명실상부하게 유수의 스니커즈 브랜드들과 계속적인 협업을 이루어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이 브랜드의 그런 발전 가능성, 그리고 이 브랜드가 추구하는 패션 시장에서의 위치, 이런 것들을 간파하고서는 스니커즈 브랜드들이 계속적인 접근과 협업, 러브콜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 제품 세 가지 다 발매가가 굉장히 비싸죠. 뭐 십만 원 후반대부터 이십만 원대까지 있는데, 또 엄청난 무슨 뭐 대단한 디테일 요소가 많이 들어간 건 아닙니다. 이렇게 기본에 충실한 제품들에다가 어, 그들만의 디자인적인 감성을 녹여서 제품을 만들어냈다는 것, 그리고 그런 제품들이 사실 비싸도 여러분들이 다 소화해 주시려 하는 그런 부분들, 또 사랑해 주시려는 그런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어우러져서 계속적인 행보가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유익한 스니커즈를 가지고 찾아올 수 있는 케빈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